샬롬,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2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을 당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낙심이 되고 믿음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 40편을 보세요. 다윗의 고백인데요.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웅덩이에 빠졌다고 하면 세상에서는 너는 끝났어 하고 말하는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서 그 웅덩이와 수렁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요, 어떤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던 것일까요? 그때는 전쟁의 시대니까 군사적으로 포위를 당한 겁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입니까? 밖으로는 직장에서 언제 잘릴까 두려워하고, 사업은 언제 부도날까 두려워하고, 친한 사람이라고 돈을 빌려줬는데 사기를 당하고, 가까운 사람에게 모함을 당해서 억울함에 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있죠. 안으로는 마음이 우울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이유 없는 슬픔이 찾아오고, 스트레스와 과로에 몸이 망가져서 매일 약을 먹어야 하고, 가정에서도 부부 관계가 문제가 생기고, 자녀들 교육 때문에 투잡, 쓰리잡 하면서 많은 일들로 사방팔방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 응답하심에 귀를 기울이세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부르짖을 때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끌어올리십니다. 내가 올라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신다고 했는데 나의 인생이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인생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이 고백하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되지 아니하며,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것이다. 왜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몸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해요. 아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혹시 이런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부르짖으세요. 반드시 끌어올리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